네, 올해 세 번째 연속적으로 참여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해킹 보안 인력 양성 사업이다 보니까 또 그리고 저희 학교 학과가 정보보안과입니다. 이제 그렇다 보니까 학생들이 폭넓은 경험과 외부 강사를 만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다른 학교와의 교류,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올해도 참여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참여할 계획입니다.
저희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컴퓨터 보안을 가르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분야가 좀 어렵고 고급 분야이다 보니까 여러 전문가분들의 지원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사이버가디언즈 지원 사업에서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과 전문가 특강 등을 지원해 주신 걸 알게 되었고, 저희도 이를 적절히 활용해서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예, 뭐 당연히 뭐 해킹 방어 전공만 중심으로 이 정보보안 분야의 그 전문가로 성장하겠다라는 의지를 가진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학생들은 이 보안 분야 공부에 정말 열정적으로 참여하는 편인데, 정규교과 과정에서 좀 더 특별한 수준의 교육을 제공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이들에게 이런 교육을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의 만족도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저희 학교는 모든 교육 과정이 종료할 때 맨 마지막에 그 수업 만족도 조사를 실시합니다. 그런데 사이버가디언즈 정보보안 교육 운영 사업으로 개설하는 방과후 수업들은 다음에도 이런 교육 프로그램이 개설되면 반드시 꼭 참석을 하고 싶다는 학생들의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1학기에는 정보보안 기초 수업을 들으면서 학생들이 정보보안 분야에 대한 기초를 쌓았고, 여름방학에 진행한 심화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은 심화된 내용을 학습하고 현직에서 사용하는 기술들을 학습하면서 정보보안 분야에 대한 심층적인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실무에 계신 분들의 수업이 가장 아이들에게 만족도가 높고, 더불어서 이제 해킹에 대한 어떤 경진대회나 또 사이버 보안 리그 이런 것들이 학생들에게 좀 매력적으로 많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매우 만족합니다. 강사분께서 수업 진행 시 저희에게 맞춰 천천히 진행해 주셨기 때문에 이해하기 쉬웠고, 온라인 수업 또한 진행해 주셔서 코로나 시국에도 수업을 들을 수 있어 만족했습니다.
외부에서 강사 선생님들도 계속 오시고 저도 새로운 거를 계속 배울 수 있어서 매우 좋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기초적인 개념부터 쌓고 올라가서 저희가 그 이론들을 가지고 실습까지 해보는 그런 작업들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되게 능력 있는 강사분들이 오셔서 저희한테 멘토링을 해주시니까 저희 참여도도 높아지고 관심도 높아지고 흥미도 유발시킬 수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진행하는 소수전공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세 분야 총 reversing, 웹 해킹, pwnable, 시스템 해킹 이런 식으로 세 가지로 나뉘어서 했는데 저는 그 시스템 해킹을 배웠는데 거기서 이제 기초적인 부분들도 다시 복습할 수 있어서 좋았고 심화적인 부분들도 또 다시 심화반으로 나뉘어서 할 수 있게 되어서 친구들과 같이 해킹도 하면서 좋은 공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이제 보안을 공부하는 수업이 없기 때문에 독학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는데, 이번 교육을 통해서 이제 제가 몰랐던 분야나 이제 독학을 하면서 몰랐던 부분을 강사 선생님이 알려주시니까 아주 매우 만족스럽습니다.